피에르 퓌뷔 드 샤반 천팔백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에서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십구 세기 프랑스의 가장 뛰어난 벽화가 중 하나로 색채, 기법, 구성에서 후기 인상파의 찬사와 존경을 받았다. 벽화 작품으로 아미앵의 피카르디 박물관, 소르본 대학, 판테온의 성주느비에브 등이 있고 주요 작품으로 희망, 가난한 어부, 하얀 바위 등이 있다. 천팔백이십사 년 리옹에서 태어났으며 천팔백구십팔 년 파리에서 사망했다. 본명은 피에르 퓌뷔 드 샤반이다. 이십삼 세 무렵 처음으로 이탈리아를 여행한 뒤 화가가 되고자 결심하고 앙리 셰페르의 화실에서 일 년 정도 공부한 뒤에 들라크루아와 쿠튀르의 화실에서 일했다. 십구 세기 프랑스의 벽화가 가운데 가장 뛰어난 벽화가 중의 하나로 평가되며 색채와 기법, 구성면에서 반고흐나 모리스 드니를 포함한 후기 인상파 화가들에게 찬사와 존경을 받았다. 또한 앙리 마티스도 샤반의 목가적인 아름다움을 높이 평가했다. 작품 전쟁 월을 통해 화가로서의 명성을 얻었으며 이 작품은 천팔백육십일 년 국가에서 매입했다. 이때부터 파리에 머물며 파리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에서 벽화 작업을 활발히 전개했다. 벽화 작품으로는 아미앵의 피카르디 박물관, 소르본 대학, 보스턴의 공공도서관, 판테온의 성주느비에브 등이 있다. 희망, 가난한 어부, 하얀 바위 등 주요 작품들은 유럽과 미국의 여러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 천팔백구십사 년 프랑스 화가협회의 회장이 되었다.